뭐야 이거?
자, 와! 안 갈 거라고? 더 놀아야 돼? 어이구.
이러면 또 혼나는데 여기 훨씬 잘 보여요.
오!
단점이 춥죠.
<laughs> 차단기가 조수석 쪽에 있어.
저게 물이 차가 오면 물이 쫙 안 내리잖아요.
어.
술 누르면 이렇게 열리잖아요.
어, 맞아.
그게 불편하더라.
그게 불편했어? 결제해야 되나요? 네, 물통 가져왔어요. 네. <laughs> 왜, 왜? 낯설지, 처음 오는 환경이라서. 한 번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자, Good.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어? 그렇지. Good. 그렇지. 오, 잘한다. 잘한다. 아빠는 기어가야 돼. 어디 갔어? 위로 갈 수 있어? 있어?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 오. 아, 얘가 뭔지 이름이 나오네. 그렇지, 그렇지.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그렇지. 야, 야, 출발, 출발.
아빠랑 같이.
아, 같이 해야 돼? 알았어. 자, 오구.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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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laughs> 출발, 출발. 같이 가야 돼? 빨리 가. 이십 초, 이십 초.
여기 있어요, 아빠.
어.
불로.
블록이 있네? 그만해. 알았.
아빠, 아빠 거 꼬마. 뭐야 이거?
들고 있어봐. 자.
아빠 해보게.
아니야, 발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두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갔어. 어땠어? 이렇게.
재밌었어.
이제 가자, 집에. 집에 가서 점심 맛있게 먹자. 안 갈 거라고? 더 놀아야 돼?
응.
눈 온다고 대부분 취소하셔가지고 할인 받으신 거 있어가지고 다둥이 행복하다 한번 보여주시고요.
아, 네.
확인했고요.
막 하루처럼 길어도 돼.
아빠 뭘 그릴까?
한번 그려줄까?
너무 이렇게 민감하지 밝은 색깔로만 그냥
그래?
목에
아무렇게나 막 칠해도
모르겠어.
바다.
괜찮아요.
바다?
어때? 힘 빼고. 어, 이렇게 세게 만지면 얘가 아야해. 그 찌그러져. 보들보들하지. 나쁘지 않지. 보들보들보들. 혼자서 이렇게 모아봐. 혼자서 그래, 또 넓히고.
오, 뭘 넓혔다가 다시 줄였다가.
옳지, 잘했어. 자, 또 다시 모아줘.
오.
뭐 만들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뭐 만들까?
<laughs> 그렇지.
옳지.
오, 잘한다.
또 다시. 쭉. 머리 들어가라. 엄마한테 윙크해줘야 된대.
<laughs> 표정이.
어. 엄청 부드럽죠.
어, 엄청 차갑다.
예, 차갑고 <laughs> 엄청 부드럽죠.
네.
안쪽에 살짝 넣어서 이렇게 벌려주셔도 돼요.
아.
<laughs>
<laughs>
물감 묻혀서 여기다 갖고 와서 문질러주고.
정기 체험하는 게 인기가 많아요?
십오 초, 막 십 초 막 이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어, 진짜요? 부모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건 아이막.
그게 장점이네요.
네.
<laughs> 아이들을 맡길 수 있다는 거.
한 시간 쉴 수 있어요. 한 시간. 사만 원밖에 안 해요.
한 달에 사만 원?
네, 한 달에 사만 원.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저희 애는 첫째가 이제 다섯 살이 됐는데 새로운 데 가면 되게 낯설어하고 그런 편인데 여기는 오자마자 <laughs> 선생님 말도 너무 잘 듣고 빨리 적응해서 잘하더라고요. 물레 체험하는 것도 되게 재밌게 잘 따라하고 아이들 있으신 분들 주말에 이렇게 오셔서 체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다. 이런, 지나왔네. <laughs>
이 주차 공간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네.
여기 클라이밍 센터인 줄 알고 그냥 지나갔다가 <laughs> 다시 돌아왔어요.
다들 많이들 그러세요. 별은 잘 보이는데 서울에 있는 천문대 중에선 가장 잘 보이긴 해요.
아, 별은 잘 보여요? 오, 여기 저번에 그 클라이밍 신발 갈아 신고 했던 장소인데 그럼 교육할 때도 발냄새를 맡으면서 <laughs> 교육을
어.
맞추면서 하게 되죠.
하는
마감된 속도가 좀 빠른 편인가요?
오 분, 십 분 만에 끝나긴 하죠.
인기가 좋구나.
어머니들 좋아하세요? 진짜 뭐 카페 갔다 오시고 간혹가다 안 오셔가지고 몇 분 기다리고 막 그러기도
그치?
아, 진짜.
했는데
천문교육센터가 가까운 데 또 있나요?
노원 쪽에 있는 곳 말고는 거기가 제 첫 직장이었거든요.
별이 더 잘 보이는 곳은?
여기 훨씬 잘 보여요. 이러면 또 혼나는데 거기.
<laughs> 한 가족이 하나를 끼고 보는 거예요?
네, 조작도 해보고 하늘에는 별들 막 찍어서 보기도 하고.
행성이 얼마나 크게 보여요?
토성 같은 경우에는 손톱만하게, 목성 같은 경우에도 한 이 정도 크기?
달 보면 거의 그 표면 다 보이겠네.
그쵸, 다 보면 엄청나게 커다랗게 보이죠. 너무 밝아가지고 눈이 부실 정도라서
어.
아, 진짜요?
오.
여기로 보는 건가요? 정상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싶은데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런 용도가 아닌데. <laughs> 오, 오!
오, 도둑! 다른 천문대 가가지고 조금 그랬던 게 보다가 내려와야 돼.
아, 뒤에 사람을 위해서?
어. 요거는 이제 우리 팀만 딱 정해주시는 거잖아요.
정해져 있으니까. 네. 단점이 춥죠.
아, 씨.
<laughs> 여름엔 또 문제가 벌레가 많아요. 쓰리디예요, 별 보는 게. 그래서 가-, 가을철이 가장 좋아요.
아.
주차장이라든지 시설 조금 아쉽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만족도는 되게 좋은 편입니다. 서울 내에서는 탁골프로 잘 보이니까는 많이 춥고 많이 더우니까는 제발 좀 제 안내 문자 잘 보시고 옷 좀 잘 챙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